자, 여러분 한잔할게요. 아, 너무 좋다. 공덕역 5번 출구 앞이고요. 여기가 회사가 많기 때문에 진짜 맛집이 되게 많거든요. 분위기가 아주 죽여주는 그런 노포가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는 걸 핑계로 술을 마시러 와봤습니다. 예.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공덕 족발거리. 여기 보면 이제 전 5분, 6분 정도 이렇게 걸어오시면요, 정말 예스러운 호프집 있어요. 제가 요즘 맥주를 좋아하니까 호프집 되게 좋아하는데 내 시대 때 쪼끼쪼끼 해리피아, 저는 이런 집을 되게 좋아해요.
너 왜 뭘 시킨 거야?
와우!
골뱅이.
아, 근데 골뱅이 소면이죠, 무조건. 요거를 원래 반만 섞어야 돼. 이렇게.
나 진짜
파. 오빠 양념 미쳤다. 집에서 엄마가 해주면 1미터를 넣어주셨어.
골뱅이 먹고 살쪘다는 사람 못 봤거든 내가.
절대 안 줘. 달팽이들잖아. 달팽이는 파충, 그쪽은 뭐지? 뭐 하는 애들이지? <laughs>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다면 정말 할 말이 많아요.
너는 먹어도 살 안 찌는 체질 아니야?
고등학교 때까지 90kg였어요. 3개월 만에 30kg 뺐어요.
그 정도로 독하게 뺀 거는 충격적인 계기가 있거나.
정말 좋아했던 남자애가 있었는데요. 또 남자네. <laughs> 걔한테 고백을 10번 넘게 했는데 다 까인 거야. 이제 그때니까 걔한테 마음이 없더라고. 고백을 했지. 통쾌함을 딱 느끼고 관리를 한 거지. 먹으셔도 돼요. 운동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못할... 아, 배불러. <laughs>
트름으로 지금 한 500g 빠진 거 아니야 지금?
600g. <laughs> 내가 생각한 기준이 난 60이야. 61, 2가 되잖아. 그때부터 3일 동안 다이어트를 하는 거예요.
16인데
헉, 오빠 운명이야. 9월 6일생이잖아. <laughs> 데스티니네.
그런 억지를 부려.
이거랑 드시면 됩니다.
<gasps> 우와.
어휴.
아, 뒤지지. 총 한번 뒤져.
공덕시장이 바로 앞에 있으니까 재료들이 굉장히 fresh하다.
우리 여기 PPL 아니잖아요.
우리가 PPL 들어올 정도는 유튜브 개족밥이야.
<laughs> 와, 오빠.
와, 왜?
세로로 잘라야 돼. 결대로.
그래? 맛있다.
배추전에 골뱅이 이렇게 싸서 먹는 거야.
와, 대단하다! <laughs>
최근에 갔던 술집 중에서 안주로 따지면 진짜 거의 베스트급인데 나 지금?
많은 사람들이 먹는 거에 대한 행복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.
그럼 의식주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음식을 잘 먹어야 돼. 근데 우리 20대 때는 아끼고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또 하루 벌어서 그 돈으로 오마카세를 간대요.
또 열어.
민지한테 들었어. MZ들은. <laughs>
그러니까 진짜 배추전이 단다라는 것을 나한테 오늘 알려준 메뉴야.
핫케이크 안에 야채 넣은 느낌이야. 그래서 달짝지근한데 표현이 또 그지 같네. 왜냐면 아 씨발 잠깐만 먹어야지. <laughs> 미치겠네. 자기 한 번만 해보면 안 돼?
너무 평범하고 친구들이랑 어울리지도 않는 아이여가지고 나도 가까이 안 지낸 친구가 있었어. 우연한 기회로 단둘이서 버스에서 얘기를 하게 됐는데 너무 말을 재밌게 하는 거야.
와,
베스트 프렌드가 되는 그런 친구.
와, 딱 그거다.
그거를 네가 얘기해.
자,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. 굉장히 외로운 친구가 <laughs> 깻잎 한번 시켜볼까?
이 배추전을 먹으니까 깻잎전이 별로 기대가 안 돼 또.
나는 이걸 먹으니까 오히려 그게 또 더 기대되는데. 와, 대박.
이렇게 배추전이.
냄새 뒤진다.
와, 신기하다.
오빠 깻잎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 맛이 나?
깻잎밖에 없어.
와, 와, 너무 맛있어. 나도 이렇게 향이 짙은 사람이 되고 싶어. 저번 다이어트 안 했으면 눈 뒤집어졌다.
와, 나 명절 때 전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. 내가 엄마한테 전하지 말라 그랬는데 엄마가 고집부려서 하는 거야. 근데 이 정도 마시면 명절이 기다려질 거야.
그렇게 얘기하면 엄마 전이 맛없다고 <laughs> 지금 대놓고 얘기한 거 아니야.
엄마라고 해서 다 요리 잘하는 건 아니야. <laughs> 내년 설에는 여기서 전을 사다가 엄마한테 갖다 줘야겠다.
식어서 맛없지. 여기서 명절을 보내자고요.
사장한테 물어봐야지 명절에 돈
<laughs> 오빠 먹어. 오빠 거야. 거짓말하지 마.
아, 왜냐면 다음 메뉴 또 먹어야 되니까.
또 있어? 또 시켜?
야, 줘봐, 메뉴.
다이어트 하시는 김기욱 씨고요. 네.
닭발 어때?
너무 좋아요. 야, 셋이서 술은 나만 먹는데 안주를 지금 5개를 먹는 게 말이 돼? 뼈 있으면 안 먹는다고?
사장님, 닭발에 뼈가 있어? 아, 그래? 닭발 하나만 주십시오.
뼈 있으면 못 먹는다며.
아니, 그 사장님 저렇게 웃으면서 맛있다 그래.
아니, 근데 뼈 있으면 못 먹는다며. 숯불 향이 장난이 아니야. 진짜 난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닭발이거든. 다리에 뼈를 다 발라놨어. 와, 졸라 맛있어.
이거는 거의 뼈 없는 거랑 마찬가지.
기우빠 너무 무섭다 지금. 입에 <laughs> 숨 쉬지. 아까 분명히 뼈 있는 닭발 못 드신다고. <laughs>
저는 안 들어가는데 이건 들어가는 거 희한하지.
디저트야 그냥. 건강을 위해서 먹는 거야. 콜라겐 챙겨 먹느니 얘를 챙겨 먹는 거야. 다이어트하는 기욱 오빠 저렇게 잘 먹으니 참 좋다. 내일 이사 올 거예요?
알아보긴 할 거야.
<laughs> 근데 시세 보고 어떻게 할 거예요?
쌤은. 좌절하지.
<laughs> 이게 뭐냐면요, 내 발, 네 발 아니고 이건 닭발. 어? 야, 근데 대박. 가운데 막 아니 이렇게 돼 있어서 내가 하려고 한 거 아니야.
어.
이렇게 하면 돼.
와.
아이씨.
너무 무섭다, 오빠. 아까 뼈 있는 닭발 못 먹는다고 했는데 너무 무섭다, 나 지금. 우와, 파김치!
저한테 flirting 하시는 거예요?
아, 오빠. 와.
결혼하셨어요?
오빠도 했어, 결혼. <laughs> 정신 차려. 와, 오빠, 파 너무 맛있는데?
왜 여기 숨어 있었어?
내가 생각하는 그 젓갈이 많은 파 김치의 맛이 아니야. 약간 겉절이 같아, 파도.
아, 맞아.
다이어트를 하던 김기욱 씨께서 드디어 닭발 비니 장갑을 지금 벗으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 자, 예, 뼈 무덤을 만들고 장갑을 벗으셨어요. 아, 젓가락으로 먹을 건 생각을 못했네. <laughs> 와, 배불러.
뻔한 메뉴가 뻔하지 않네.
존나 맛있지? 나 이게 진심으로 다시 올 것 같긴 해. 음식이 너무 맛있어. 자, 취한 게 아니에요. 김기욱 씨는 음식에 취한 거예요. 맞죠?
인정이다.
아, 근데 진짜 맛있긴 하다, 이거. 이 집은 와서 토크 딸 게 없어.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계속 음식 얘기밖에 안 하게 돼, 그치?
맛집 소개하는 프로그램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지. 근데 지금 오빠 보니까 해도 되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어.
아니, 우연히 맛집을 찾아서 그래.
나는 여기 진짜 사랑하는 사람 생기면 여기 데리고 올 것 같아. 오빠 진짜 맛있는 집 있는데 가볼래? 이럴 것 같아.
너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랑 여기 오면 꼭 나 닭발 포장해줘.
어. <laughs> 처음으로 알았답니다. 나는 닭발을 좋아했구나.
매니아.
매니아구나. 너무 무서워. 나 기욱이 오빠가 지금 싹 다 먹었어. 배추젓 깻잎 둘이서 민지 안 먹었잖아. 오빠랑 나랑 지금 둘이서 안주 5개 박살냈어, 오빠.
와.
이렇게 트름을 한다는 게 참 행복하네요. 건강하다는 증거고요. 맥주의 거품이 내 몸에서 빠졌다는 증거. 술, 사랑, 돈, 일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나의 건강인 거죠. 오늘도 마음껏 트름하세요. 트름 숨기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
닭발은 뼈 있는 게 맛있고 윤서의 말은 뼈가 없다.